안녕하세요. 준엽인데요. 저희가 오늘은 여기 보이는 이 양들에게 한번 먹이를 줘볼 건데요. 여기가 양떼 목장이어가지고 양이 진짜 많은데요. 한번 먹이를 줘보기 시작해볼게요. 따라오시죠. 자, 여기 먹이가 있는데 이것을 여기에
많이 주세요, 많이.
이렇게 줄게요. 친구야, 먹이 왔다.
준엽이 많이씩 주세요, 많이. 끝에 잡고 줘야지, 끝에 잡고.
자, 여기 이거 잡고. 아이고, 잘해요. 손을 막 키워줘. 아이고.
손 안 물어요. 준엽아, 손바닥에 주래, 손바닥에. 준엽아, 손바닥에. 손바닥에 주세요. 그렇게 손 들고 있어, 들고. 들어줘야지, 들어줘야지. 너무 낮잖아. 위에, 위에, 위에. 높은 데서 줘도 돼요. 아니, 바구니는 치워야 되는데. 됐어요. 자, 끝났어요.
고맙습니다.
자, 그만, 이제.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